자, 근로기준법령상 평균임금 계산에서 제외되는 기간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. 첫 번째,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을 했어요. 그럼 우리 근로자가 잘못한 게 아니죠. 그러니까 제외돼야 되죠. 두 번째, 출산 전후 휴가 기간. 그것도 마찬가지 제외됩니다. 남성 근로자가 신생아의 양육을 위하여 육아휴직을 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 평균임금 계산에서 제외돼야 되는 게 맞죠. 그러니까 이제 예외조항이 무엇인가를 봐야 됩니다. 4번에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위하여 유급으로 휴직을 했어요. 유급. 그러니까 유급을 휴직한 기간은 유급을 돈을 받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예외조항이에요. 예외. 그 예외조항에 해당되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죠. 추가적으로 평균임금의 계산에 제외되는 것은 수습을 하는 경우가 있죠. 수습 근로자 같은 경우 3개월 이내에 관련된 것을 우리가 평균임금 계산에서 제외됩니다. 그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답은 4번입니다.